수료증서 제19-11호 김성호. 위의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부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주 2019년 4월 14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강동교회 담임목사 김태영. 선화님. 수료증서 제19-12호 김선화. 내용은 같습니다. 최미 집사님. 수료증서 19-45 최미의 내용은 같습니다. 수료증서 제19-15호 유영도 내용은 같습니다. 자, 우리 새가족 부에서 우리 축하하는 꽃 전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오늘 세례 받으신 분, 입교 받으신 분도 앞으로 나오세요. 앞으로 나오시죠. 앞으로 나오시고요. 우리 세례 받으신 분, 입교 받으신 분도 꽃 전달해 주십시오. 우리 크게 박수로 우리 축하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우리 오늘 다 이렇게 손 쭉 뻗으셔서 우리 축복송 우리 앞에 우리 세례받고 또 입교받고 양육 우리 마치신 우리 모든 분들 우리 축하하면서 축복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.
아멘. 축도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 세례받고 다 하신 분들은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 앞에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축도하겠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교통하시며 함께하심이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며 우리도 참 위로의 통로로 참 평강의 통로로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하는 은혜의 삶 살기로 사모하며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